영덕 송별제로 상당에다 돌라 도수거다 도와전 때가 되어 있습니다. 인간 좌청배다 옥항이가 염제실롱씨한테가 오곡씨를 타져 연날도 때 오곡씨 옥항에가 나타나 오라난 법 이십내다 해가 구로다 문어여다 정각이여다 대전북 소전북 소라다 펜포여다 여다 상선 중선 하서나 허는 저순들은 바다에다 생선갈치에다 조기영 하영 낙극에 식여줍세그역 그래 말고 옥항 염제 신롱씨한테 시타리도 답니다. 춤출까? 놀려 놀려. 자, 빨리. 자, 해삼 다른 뒷갈락 말고 우리 건입동 어, 이 동부도 어디 서부도 계난 묵은성 거고 동부도 끄고 다 이 서부도들 맞다고 와버려 사주게.
해삼. 아니 아니.
어, 뭐한다 그래 몽골몽골몽골 기멍. 어, 어, 자, 해삼 씨 뿌려 가자. 동경국으로 세경국들의 해삼 씨 뿌리러 가자.
가자.
정씨 한씨. 어, 자, 자, 눈들 별로멍 보고. 음, 아유, 요, 요, 요 편 들어가, 요 편 들어가야. 응, 요, 응, 요래가 헛금 죽주 요래.
요리가 화살 족다. 아니 그때는 하우다.
함께 글로브나 못 밤주 일로 막, 어, 하서, 예, 골로로 가수다게.
어, 저리만 이렇게
음, 자, 자 이제 조기, 어 조기, 조기도 흰 조, 백조기, 노란 조기.
노란 저기 노란.
아, 노란 조기. 아이고, 중국 사람들 좋아하는 거. 야, 굴비, 굴비. 어, 굴비. 어. 자, 굴비. 자, 동경국으로 세경국들의 노란 조기 씨 뿌리를 가자. 정씨. 아이고, 풍년일세. 어, 완전 풍년이다, 조기. 어, 풍년이다, 풍년이다.
풍년이네.
어.
풍년이네.
엄마, 손실아 안으로 엄마, 엄마, 엄마.
어, 자, 됐어, 됐어. 자, 이제 저는 옥돔. 어. 자, 옥돔. 입에 탄각은 옥돔도 이 정거는 이 필어서 훌거서 좋아. 맛도 좋고. 어, 그자 하나가 그자 이만성만 한 거이. 그자 이물 고득하고 고물 고득하고 경영 울 때랑 만성기 울려오게 하고 영환 영등 할머니한테 영 공들이고 오늘 막 철려난 신이 낙낙하게 해드렴 신한. 자, 어, 괴기도 하행신들만 배가 그냥 배 들어 나갈 때, 아 나갈 때 배가 우틀에 돌락꼴락 나갔는데 들어올 땐 음막 빠져 둥둥 통통통통 들어. 응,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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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경국들의 세경국들의 자, 옥돔 씨 뿌리를 가자. 정씨, 어, 요 팬들가 요래가 어 많이 났다. 어, 응.
이리 와, 이리.
이제 또 뭐, 어, 고, 오징어 한치?
고등어.
아, 그냥 오징어. 자, 오징어. 자, 오징어 씨 뿌리러 가자. 어, 이제 한치는 저 강원도들에도 돌아나버리는 게 뜬 게. 어, 어, 이거 그냥 오징어. 어, 응, 아, 동해, 동해에, 동해바다요. 자, 동해바다, 서해바다 다 댕기고 그난. 어, 자, 가는 데마다 강 오징어 낚으면 무트로 빨리 와 퍼라도 또 덮고 또 덮고 하기 싫이. 어, 바삐 바삐. 자, 동경국으로 세경국들의 오징어 씨 뿌리를 가자. 정씨. 어, 올리는 영등 할머니가 들어와 막 날씨가 좋아보난 풍년이 되커라. 응, 응. 어, 어, 보름이나 부나 어떤 비가 오나 해나 심을 건데. 어, 자, 다연 더 봅사게 막 더 보고 장한 게 안 봐, 안 보제. 어, 어, 어.
하나 주워.
<laughs> 걔 괴기 낚으면 호금 주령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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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